지퍼에다 하나. 요거 삼겹살인데 고양이들 어제 다 줘갖고 육천 원짜리 다 주고. <laughs> 네?
같이 들어가지 말고.
그러가 근데 어때?
잘했어, 나이스.
마음에 들어? 장어가 올지 모르니까 우리는 잉어가 올줄 모르니까 우리는 이렇게 묶어놓고 내일 여기서 맛있는 거 끓여 먹더라.
어.
우리 빌자. 따디가 거기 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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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붕어 많이 잡게 해주세요. 여러분, 요 배추밭에서 배추 조금 따갈게요.
그거, 어, 어.
요거.
훅 털어.
<laughs> 여러분 준비 끝. 물, 배추, 물탄가스 이게 다예요. 밥, 냄비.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자, 오늘 거들어 왔는데요. 어느 만큼 잡혔나 볼까요? 걸렸어요. 상어 잡혔어요. 상어, 상어. 오, 대박.
호호호호호. 반딱반딱해.
여러분,
호호. 호호.
한 백 마리 잡힌 것 같아요. 아닌가? 백 마리 뻥인가? 미안해요. 응? 고기 봐. 이 여러분, 고기 봐요. 고기는 고기들 줄까?
저, 어.
얘들아, 먹어라. 던지는 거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야,
우와.
많이 잡았죠?
랍스터만한 새우도 있다.
진짜? 이거 피렘이라고 하는 건데 금방 죽는 거예요.
피레미.
성격이 되게 급해갖고.
음.
그래서 다리 봐라. 새우 이렇게 큰 새우 있구나. 고기를 먼저 씻을게요. 비닐 있으니까. 새우보다는 얘가 더. 어, 어, 느낌 안 좋아.
배추는 오래 안 씻니? <laughs> 그냥 입고 있어. 뭐야 또.
밥알.
어. <laughs>
<laughs> 손으로 할게.
응.
여러분 양파, 적색 양파. 뭐?
고춧가루, 후추.
이 정도만 넣을게요.
아이, 고춧가루 다시다.
고춧가루 다시. 얘는 청양이.
땡초.
어, 칼을 그래서 가져왔네. 요만큼만 넣을게. 혹시 짤지 모르니까.
응.
이렇게. You know? 야, 민물새우 매운탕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콩나물 집에 있어갖고 조금 가져왔어요. 조금만 넣으면 시원하지 않을까 해갖고. 왜냐면 무 먹지 않아도 이렇게 너무 시원하거든? 끝. 맛있겠지. 근데 물이 점점 쫄아요. 무하고 배추, 대파 그냥 끝났어, 끝났어.
응. 아, 새우, 빨간 새우.
새우가 색깔이 갑자기 확 이렇게 변했어.
응.
여러분 언니를 겨우 설득시켰어요. <laughs> 라면 안 넣기로 넣기로 했어요. 라면 하나 넣고 이제 밥 있는 거 밥 말아서 먹기로. 조금 싱거우니까 요 정도만. 응. 아 근데 내 젓가락 챙기라고 분명 했는데 언니가 야 젓가락인데 되지 반찬도 안.
어디 니 젓가락 안 챙겨도 된다 했지.
그래? 그럼 내 나무까지 가서 꺾어 올까?
응. 중국 젓가락이야 기가 막히게.
这个是中国筷子，你怎么知道呢？
<laughs> 知道了。
为什么呢？你是中国人呢，还是韩国人？
不是韩国人。
다 알아듣네 중국말로. 어, 언니 욕하면 안 되겠네.
<laughs>
정글의 법칙 보면 이런 거 깎아서 쓰던데.
어. 우리 북한에 있을 때도 그렇게 했잖아.
봤어? 북한에서 맨날 이랬지 뭐.
어, 젓가락,
밖에 가면 산에 갈 때 엄마 뭐 젓가락 사줬나?
응. 젓가락 보통 못 챙겼어.
남자애들이. 남자애들이 이렇게 끊어다 줬어. 여기에 또 있잖아. 못으로 칼 달고 다니는 거 알아요?
맞아. 세트로 그 와인 따개까지 다 있는 거야.
그 무거운 거. 와인 따개까지.
<laughs> 그러니까 와인 구경도 못 했는데 그 기집하게 손톱깎게 칼도 여러 가지로.
와인 쟤네 언제 먹어봤다고 와인 따개. 니네도 그래. 손톱깎이, 기집하게, 와인, 칼 이렇게 한 여섯 가지 털컥털 뛸 때마다 그게 그때 유행이었어 남자애들.
어, 음, 어, 칼도 좀 뭐야 사이즈별로 다 있잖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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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야 먹자.
우리 신랑 이런 거 좋아하지.
어 먹자. 닫아, 닫아.
해물탕에 마지막에 라면 넣고.
라면 들어간 거? 아 진짜 나도. 짜잔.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방금 삼십 분 전에 삼십 분 전에 잡은 새우인데 원래 오늘 밥을 가져왔는데 언니를 겨우 설득시켜서 라면 넣었습니다. 음, 새우가 너무 달아요. 와 대박이다.
고기도. 자.
배추, 배추를 넣어서 달짝지근한가?
오, 이거. 야, 이 매 마리일까?
어, 예, 예.
한 숟가락.
어머 언니 제일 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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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다.
여러분 밥 봐. 원래 밥 먹을 게 오늘 목표였는데 <laughs> 어제 탈피한 쌀 죽이죠.
음, 음.
음! 밥이 훨씬 맛있네.
그치?
엄마!
어, 살이야?
<laughs> 이 새우 봐. 오, 맛있다. 언니 새우 봐.
음, 밀푀 건더기야.
이렇게 큰 게 언제 했었지? 엄마 쪽 뺐는데 살만 나왔어.
어머.
어떻게? 고양이 잘 먹겠다.
음.
이따 같이 해야겠다. 고양이 한 열한 마리 있어요. 야, 어.
<laughs>
이 끝을 응을, 끝을 응을 달아줘야 새카맣게 몰려들어. 와, 다 내 집에서 막 뛰어나.
음. 막 뛰어, 어제.
그럼 와갖고 이렇게 째려봐요. 아니네.
음.
맛있다. 파하고 콩나물 너무 맛있어요.
음.
여러분 처음엔 껍데기처럼 먹었다. 배고프니까. 먹다가 배가 거의 차니까 언니하고 나 껍데기 까서 살만 먹기 시작한다. 이렇게. 제가 매운탕 하나 잘 끓이죠.
음.
여러분 지금까지 북한 에미나였습니다. 다 먹었어요. 그 많은 거. 아, 이 고양이 갖다 주겠습니다. 청소하고 저희들은 홍천으로 let's go. 어머 귀여워. 여기 뭔 줄 알아? 홍어빠.
어. <laughs>
야 먹고 살겠다. 고기 달렸어 홍어. 야 얘는 죽었고. 아유 내가 할게. 지는 먹어. 지 뭐 도움이 된다고.
그냥 먹어. 도움이 되지.
아이고 도움이 별로 안 돼, 안 됐구만.
<laughs>